식사하고 있는데 식탁 상판이 펑 하고 폭발했다는 기사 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라믹 식탁 구매 전이신 분이라면 이 기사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대기업 브랜드 상품입니다. 이렇게 펑 하고 터지는 제품들은 특징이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접합 세라믹이었어요. 식탁이 터질 자연적인 확률은 백만 분의 일이라고 하는데요. 어, 저는 이게 남의 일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세라믹 식탁 진짜 이쁜 만큼 잘못 고르면 의외로 되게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접합 세라믹이랑 통세라믹 이 차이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안 터지는 세라믹 식탁이 뭔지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오래오래 안전하게 쓰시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예다움의 비주얼 담당 비담 오문수입니다. 저는 사십 년차 좌식 식탁 공장 아들이에요. 최근에 식탁 브랜드 국내를 대표하는 한 열 개 정도 제품을 직접 구매해서 분석도 하고요. 마침 또 다리를 크게 다쳐가지고 주말에 운동을 못해요. 그래서 재활 겸 가족들을 이끌고 식탁 브랜드 쇼룸이란 쇼룸을 다 돌아다니면서 트렌드도 파악하면서 비교 분석하는 식탁 전문가입니다. 특히나 어르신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절대 그 위험한 그 폭탄을 집에 들이지 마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안전하고 오래 쓸 수 있는 세라믹 식탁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접합 세라믹이란 무엇인가요? 말 그대로 붙인 겁니다. 다른 특성의 소재를 조합한 거죠. 지금부터 접합 세라믹을 세 가지로 분류해서 안내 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왜 접합을 하는지, 굳이 통이 있는데 이렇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 생각은 두 가지 의도가 있다고 봐요. 첫 번째는 좋은 의도, 그리고 두 번째는 나쁜 의도입니다. 자, 좋은 의도로는 이 접합이요, 소음을 진짜 잘 잡아줘요. 세라믹이 최소한 육 밀리미터 이상만 된다면 뭐 우드든 강화유리든 뭐 또 다른 소재든 철재든 이렇게 붙였을 때 강도가 매우 올라갑니다. 기본 전제는 세라믹이 최소한 육 밀리미터 이상은 돼야 돼요. 그리고 세라믹은 좀 차가운 성질이 강하거든요. 차가운 성질과 우드의 그 따뜻한 성질이 만나서 상호 보완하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우드하고 그 세라믹하고 이렇게 접합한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추천을 많이 드리죠. 반대로 나쁜 의도는요, 세라믹이 비싸요. 다른 소재에 비해 솔직히 많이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가를 줄이려고 세라믹을 얇게 되도록 얇게, 밀도도 높이지 않아. 얇게 해가지고 저렴한 소재랑 부착을 해서 두껍게 보이게 해서 눈속임하려는 게 있습니다. 뭐 많지는 않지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세라믹을 삼 밀리미터를 쓰고 밑에 우드를 막 십팔 밀리미터 쓰는 거예요. 엠디에프나 막 피비 같이 저렴한 나무를 두껍게 해가지고 뭐 전체적으로 막 이십 밀리미터, 막 어떤 거는 뭐 삼십 밀리미터 막 이렇게 두껍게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고객은 착각하거든요. 아, 이게 세라믹 식탁이고 두껍고 좋네. 그러니까 이런 나쁜 의도와 좋은 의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어떤 조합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대표적인 접합 상품들의 매칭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세라믹과 우드, 두 번째로는 세라믹 대 세라믹, 세 번째는 세라믹과 강화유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물론 뭐 다른 소재들, 철제도 있고요. 뭐 다른 소재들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시중에 많이 풀려있는 제품들로 말씀드릴게요. 세라믹과 우드 조합은요, 진짜 환상의 궁합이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이 둘의 조합이 가장 인기도 좋고요. 특히나 소음은 뭐 당연히 완벽하게 잘 잡아주고요. 두 번째로는 디자인적인 측면이 너무 서로 잘 어울려요. 세라믹의 그 차가운 성분을 우드의 그 따뜻하고 부드러움으로 감싸 안아준다? 그래서 서로 너무 상호 보완을 잘해주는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으로는 엠디에프나 피비 이런 합성 목재를 쓰면 너무 무거운 게 단점이에요. 또 원목은 또 강도가 떨어지거든요. 나무를 잘못 고르면. 식탁을 계속 옮기거나 들고 다닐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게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하시고 그 부분이 괜찮다고 하면은 이 세라믹과 우드 조합, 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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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드립니다. 두 번째 조합으로는 세라믹 대 세라믹이에요. 이 세라믹 대 세라믹은 가격이 좀 비싸다는 게 단점이죠. 앞면은 좀 밝게, 뒷면은 어두운 걸 선택하시면 어, 내가 원할 때 뒤집어서 분위기 전환이 가능해요. 소리도 완벽하게 잘 잡아주죠. 진짜 소리며 뭐 경-, 강도며 많이 올라갑니다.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만 없다면 진짜 세라믹 대 세라믹 너무 좋죠. 세 번째로는 강화유리랑 세라믹을 이렇게 접합한 거예요. 폭발했다, 펑 하고 터졌다 라고 했던 상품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바로 이 접합 방법이었어요. 네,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진짜 하이엔드 제품이 있거든요. 매번 영상에도 보여주고 제가 쓰는 글에도 많이 보여줬는데 그 제품은 세라믹이 삼 밀리미터고요. 밑에는 강화유리예요. 근데 매우 튼튼해요. 왜냐? 강화유리도 매우 강한 걸 썼고요. 세라믹도 얇아진 만큼 그 이태리 최고급의 그 밀도와 강도를 자랑하는 브랜드사 걸 사용했습니다. 이럴 때는 문제가 안 생기는데 시중에 풀려있는 암암리에 거래되는 말 그대로 잘 모르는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몰래 권하는 그런 제품들은 두께도 얇은데 밀도도 얇아.
게다가 강화유리도 저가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라믹과 강화유리 조합은 우리가 잘 알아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요, 접합 세라믹 장단점을 설명드릴게요. 장점으로는 소리를 너무 잘 잡아준다는 거예요. 통세라믹이 단독으로 있을 경우에 소리가 좀 많이 나는 게 단점이거든요. 근데 접합을 해주다 보니까 세라믹의 소리 단점을 잘 잡아줍니다. 세라믹을 좀 두꺼운 걸 선택하신다면 접합을 하게 되면 견고성이 더 올라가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는 그 세라믹 단독으로 있을 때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안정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장점이 있어요. 단점으로는 접합이다 보니까 그 이음새가 시간이 지날수록 좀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좀 약해지다 보니까 나중에 이렇게 벌어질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다른 소재다 보니까 약간 이타감이 느껴지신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잘못 골랐을 때는 무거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드나 뭐 피비, 엠디에프 이런 걸 두꺼운 걸 붙여버렸으면 안 그래도 세라믹 상판도 무거운데 너무 무거워지는 거죠. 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장단점 잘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접합 세라믹 선택하실 때 세라믹 두께를 최소한 십 밀리미터 정도는 선택해 주셔야, 뭐 밀도는 우리가 뭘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삼 밀리미터로 얇게 만들어도 밀도가 강한 게 있기는 합니다. 근데 우리가 뭐 눈으로 본다고 알 수가 없으니까 되도록이면 한 십 밀리미터 이상의 두꺼운 세라믹을 선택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통세라믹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통세라믹은 말 그대로 하나의 재료로 만들어진 세라믹 상판입니다. 세라믹의 특성을 백 퍼센트 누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세라믹은 열에도 강하고요, 스크래치에도 강합니다. 그냥 그대로를 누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디자인적인 측면으로는 뭐 이타감이 전혀 없어요. 같은 색상의 통 하나의 소재다 보니까 아주 심플하고 깔끔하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음새가 뭐 약화될, 벌어질 뭐 이런 걱정이 전혀 없어요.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단점으로는요, 차갑고 좀 허전한 느낌도 있다는 분들이 계세요. 아무래도 우드나 아니면 뭐 강화유리 다른 걸 접합했을 때는 조금 옆면이 두꺼워 보이긴 하는데, 어떤 분들은 이 단독으로 딱 배송이 왔을 때 다 온 거 맞아요? 이렇게 얇아요? 왜 이렇게 허전하지? 뭐 우드 slat 같은 경우는 막 삼십 티 해가지고 두툼한데 상판이 이게 다 온 게 맞나? 뭔가 허전하네? 아, 약한 거 아닌가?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어요. 잘 만든 접합 세라믹에 비해서는 모서리 부분 쪽이 또 내구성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의외로 강한 충격에 그 모서리 부분이 조각이 잘 깨지기도 합니다. 유리잔이나 아니면 뭐 얼음물, 딱딱한 소재의 그 냄비나 컵 같은 걸 놓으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특히나 이 모서리 부분은 그렇게 잘 깨질 수 있다는 단점도 존재를 합니다. 가장 큰 단점으로는 이 소음이에요. 이 세라믹은 진짜 장점이 많은 소재인데 접합에 비해서는 소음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취약하다는 거. 제가 접합 세라믹과 통 세라믹의 소리 비교를 마지막에 해드릴 테니까 일 분만 더 영상 확인해 보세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밥그릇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우드 적합 세라믹 상판이에요. 참고로 저희 테스트하는 세 가지 상품 모두 다 포세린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포세린 십이 밀리미터 상판에 엠디에프 우드를 십오 밀리미터를 적합한 상품이에요. 전체를 접합하진 않았고 중앙 부위만 적합한 상품입니다. 소리 들려드릴게요. 음, 이 정도면 소리를 잘 잡, 잡아주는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서리 쪽에서는 아무래도 접합 부분이 없다 보니까 소리가 조금 울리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이건 양면 세라믹입니다. 포세린 육 밀리미터 양면을 접합한 거예요. 소리는 어떨지 한번 들려드릴게요. 양면이 전체가 접합되다 보니까 위치 상관없이 소리가 균일하게 잘 잡아줍니다. 우드 접합 상품보다 훨씬 더 조용하다고 느껴져요. 이 세라믹은 공명음이라고 있거든요. 공명음이라고 이 주파수가 길게 가서 소리가 막, 아우, 막 소음으로 들리는데 양면 세라믹은 그런 게 없어요. 울림이 전혀 없습니다. 하울링, 공명음 전혀 없는 양면 세라믹입니다. 자, 통세라믹이에요. 들려드릴게요. 어디를 두들겨도 소리가 균일하게 <laughs> 크게 납니다. 이건 소리를 넘어 소음이라고 할 정도예요. 울림도 굉장히 큽니다. 적합은 소음을 잘 잡아주고요. 잘만 구매하시면 내구성도 올라갑니다. 반대로 통세라믹은 가성비 아주 좋죠. 세라믹의 특성을 그대로 누릴 수도 있고요. 스크래치도 강하고 오염에도 강하고, 접합이든 통세라믹이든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기 때문입니다. 아, 추가적으로 같이 보면 좋은 영상 제가 추천드릴게요. 예, 상판은 어, 접합과 통세라믹뿐만 아니라 포세린 세라믹과 일반 세라믹이라는 게 존재해요. 예, 일반 세라믹과 포세린 중 어떤 게 더 좋은지, 또 차이는 무엇인지 자세하게 설명하는 영상 추천드릴게요. 식탁 아직 구매 전이시라면 사이즈, 소재, 디자인까지 한 번에 쉽게 고통 없이 고를 수 있는 좋은 영상도 하나 있으니까 제가 두 가지 영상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